와, 여러분들 요즘 벤츠 중고차 가격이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는 매물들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 중고차 정거장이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좋은 차들 위주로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보시는 차량도 조기 판매가 예상되는 정말 괜찮은 꿀매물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는 이 차량입니다. 네, 오늘 보실 차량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검정색 고급스러운 벤츠 세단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보이는 이 차량이요, 요즘 벤츠 차량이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매물이 정말 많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익스클루시브 본네트 위로 엠블럼이 올라오는 고급스러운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 E300 4매틱 모델이거든요. 교환 이력 없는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가 와, 38,000km로 정말 짧습니다. 와, 38,000km면은 저 이 영상 보시는 몇몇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야, 그러면 이 차 혹시 계기판을 조작한 그런 차량 아닌가, 그런 불량적인 차량이 아닌가 싶겠지만 여러분들 <laughs> 조작 의심 없는 계기판 조작 없는 실주행거리 38,000km고요. 만약에 추후에 조작 의심이 된다, 환불 약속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차량 6개월 또는 만 킬로까지 AS가 되기 때문에 야, 키로수가 짧아서 물론 고장 걱정은 없으시겠지만 야, 그래도 중고차 수입차 잘못 구매하면은 수리비로 피눈물 흘린다던데 이 차량도 그런 거 아니야 싶겠지만 6개월 만 킬로 AS 가능한 차량을 준비를 해봤으니까 고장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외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부터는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본네트 보시면은 지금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깨끗하죠? 스톤칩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좀 물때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엠블럼이 그릴 사이에 위치해 있느냐 혹은 이렇게 본네트 위로 위치해 있느냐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방가르드보다도 몇 천만 원 더 비싼 출고가 7,800만 원 하는 E300 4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이에요. 그래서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실내 옵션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우드 내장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게 아방가르드 모델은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갑니다. 야, 벤츠인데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 실제로 지금 여름이잖아. 여름인데 야, 통풍 시트 없으면은 진짜 엉덩이에 땀띠 납니다, <laughs> 여러분들. 요 통풍 시트를 원하시면은 벤츠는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구매하셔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선택을 하셔야 가능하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또 실내도 한번 보시면은 즉 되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실내 클리닝을 다 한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도 너무 깔끔합니다. 제가 기존에 익스클루시브 디젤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디젤 차량도 저게 안 들어가요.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고 와이드 콕핏이라고 하는 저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려면은 여러분들 E300 익스클루시브에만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디젤 익스클루시브는 안 들어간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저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정말 깔끔하다. 깔끔하게 실내 클리닝을 마무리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내외관이 관리가 되어 있더라도 이게 엔진오일도 교체해야 되고 타이어도 교체해야 되고 이러면은 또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 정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오늘 보시는 차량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tread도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요거 새 타이어라고 봐도 되실 것 같아요. tread가 90% 이상 남아있다라는 거 장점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뒤 엉덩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츠 E300 4매틱 4륜구동 차량을 보시고 계시고요. 자, 뒤 모습도 역시나 뒤 패널도 깔끔한 상태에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전동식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널찍하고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외판 한번 보시겠습니다. 즉 가까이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광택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외판 컨디션도 최상급입니다. 저 보통 이런 중고차 소개해드리면 제가 급을 나눌 때 A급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오늘 보시는 차량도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운전석 쪽 패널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깔끔하다 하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옆면에 사이드 몰딩까지도 깨끗하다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내부 옵션 사양을 제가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옵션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열선 시트와 함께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메스터 정말 고급스러운 스피커도 들어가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았는데요. 좀 멋스러운 전자식 계기판이 위치해 있습니다. 가운데 디스플레이와 이렇게 일체형 상태의 디스플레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주행거리 보시면은 38,459km. 여러분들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작 없는 정말 실주행거리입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 벤츠 E클래스를 보시고 계시고요. 자, 전면 보시면은 네, 숫자 보이시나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속도가 전면으로 볼 수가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실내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전체적으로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느낌 느끼실 수가 있고요. 네, 익스클루시브만의 around view 기능도 들어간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실내 상태는 너무 깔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2열도 보시겠습니다. 2열도 역시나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2열은 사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으로 차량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2열에서 보시는 1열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ambient light가 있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 받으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신형 모델처럼 느껴지는 그런 실내 분위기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벤츠 E클래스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여러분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방가르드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강력 추천드리고, 오늘 보시는 차량 중고차 매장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가성비로 제가 준비를 한 차량입니다. 저희 중고차 정과장에서 빠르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펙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2018년 2월 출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그리고 엔진 미션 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 38,000km 주행을 했고요. 옵션 사양도 around view, 열선 통풍 시트, 선루프, 파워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괜찮은 차량 여러분들께 3,390만 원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보신 벤츠 E클래스 차량은 경기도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 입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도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꼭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도 조기 판매 예상되니까 와, 이거 누가 봐도 내 차다 라고 싶으신 분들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 중고차 정과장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